대한민국 자연수석은 오랜 시간 자연의 섭리에 따라 형성된 돌들로 산수경, 형상, 문양 등 다양한 형태와 아름다운 질감, 색채를 지녀 감상 가치가 높은 예술품으로 평가됩니다. 수석은 자연의 경관을 축소하여 담은 산수경석, 동식물이나 인물 등 사물의 모습을 닮은 형상석, 그리고 돌에 나타난 무늬를 감상하는 문양석 등으로 분류되며 지역별로 특유의 수석이 발견되기도 합니다. 본 영상의 수석은 투어 관통 수석이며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. 장소는 부산 일광동백바닷가에서 탐석했습니다. 오랜 세월을 거치며 깎이고 빚어져 독특하고 기묘한 형태와 단단한 질감을 지닙니다. 돌 자체의 아름다운 색채와 문양이 조화를 이루며 시각적인 감흥을 줍니다. 실내에서 자연의 경치를 감상할 수 있도록 마치 자연이 압축되어 있는 듯한 오묘함을 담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에는 수석이 발견되는 여러 명소가 있으며 특히 강과 바닷가에서 좋은 수석이 많이 나옵니다.